광산구 사는 청년들은 여기 좀 봐주세요. 자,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첨단 종합사회복지관인데, 아니 글쎄 오자마자 보이는 게 막 정장들이 이렇게 쭉 즐비해 있는 공간도 보이고 여러 군데 뭐 많은 이렇게 사무실도 아니고 뭔가 보여요. 자, 이곳이 많은 청년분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 서비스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어떤 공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 어떤 서비스들이 있는지 관계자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들어오자마자 정장 이렇게 쭉 널려있는 그런 공간부터 눈에 띄는데 굉장히 공간들이 많아요. 먼저 이곳이 어떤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 공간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.
네. 네, 이곳은 광산구 지역 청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으로요. 청년들이 직접 공간을 설계를 하고 디자인을 했고요. 지역 청년들이 삶의 주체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이고요. 취업 지원도 같이 지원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.
아, 또 이런 취업 지원, 운영 서비스 이런 것들을 조금 누려볼 수가 있군요.
네.
보니까 지금 여기 옷장 같은 곳 말고도 여기 또 공간 말고도 뒤쪽에도 또 여러 공간들이 있더라고요.
네. 네.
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고 어떻게 이용을 할 수가 있는 건가요?
네. 광산구에 사는 만 19세부터 39세 청년 누구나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보시면 뒤쪽에 조금 다락방처럼 꾸며진 공간은 오셔가지고 편히 쉬시기도 하시고 독서도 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여기서는 마을 활동 같은 것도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청년 정책을 이제 위한 스터디 그룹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일 플랫폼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취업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정보 검색대와 취업 정보가 이제 다양한 분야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게 키오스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, 안쪽에 보시면 AI 모의 면접을 직접 실시를 하실 수 있는 AI 모의 면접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.
오.
반대쪽에 활력 옷장 같은 경우에는 청년 요즘 면접복을 구입을 하는데 좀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해서 광산구 청년이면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게끔 구성을 좀 해보았습니다.
네. 맞아요, 맞아요. 지금 말씀하신 게 간단하게 얘기해 준 건데도 불구하고 정말 누릴 수 있고 지원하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쭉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. 그런데 오, 굉장히 눈에 띄네요.
네.
요즘 기업들이 AI 모의 면접, 그러니까 AI 면접을 도입해가지고 신입 직원 뽑는다 그런 뉴스를 본 적은 있었거든요.
네, 네.
그럴 경우에는 뭐 어떻게 인형을 앞에 두고 연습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, 아, 또 이곳에서 그런 부분을 모의 면접 이렇게 실험해 볼 수 있으니 많은 청년들에게는 새로운 이런 면접 방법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자, 그리고 너무 또 좋은 게 우리 또 면접 보러 갈 때 입는 그 정장들 사실 청년 들이 이렇게 좀 쉽게 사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데 다 대여가 가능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자, 어떻게 대여 받을 수 있는 건가요?
신청은 광산구청 홈페이지에 참여소통란에 보면 면접정장 대여라는 게 있어요. 거기 들어가셔서 먼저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승인 문자를 한번 보내드릴 거고요.
대여 당일날 관련된 구비 서류 지참하셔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너무 좋네요. 자, 그러면 언제 언제 이용이 가능한지도 같이 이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.
네, 이용은 평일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고요. 주말은 10시부터 1시까지 이용 가능하시니까요. 마음 편하게 언제든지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설명해 주셨는데 그럼 저는 좀 옆에 가서 조금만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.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삶의 주체로 나아가기 위해서 이곳에서 또 꿈을 찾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또 서비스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청년분들 이곳 꼭 기억을 하셔야겠죠. 주변에 또 취업 준비하고 있는 우리 또 자녀분들 있으시면은 우리 부모님들 어서 빨리 이 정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바로 이 옆쪽으로 넘어와서 이 청년들이 정장 서비스를 대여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, 자, 정장 상태는 어떻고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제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어머, 들어보니까 굉장히 쾌적한 향기와 함께 어머, 옷들이 굉장히 뭐 사이즈별로 막 다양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데 무엇보다도 옷이 새 옷이에요. 새 옷. 완전히 깔끔하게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머, 지금 정장 고르고 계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이야기 좀 나눠볼 수 있을까요?
네.
야, 안녕하세요. 아, 뭐 빌리시려고요?
정장 빌리려고 왔어요.
아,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?
저 첨단에 살고 있는데 이런 청년들이 정장 무료로 빌릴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해가지고 빌리러 왔습니다.
어머, 보니까 좀 어때요? 옷 상태라거나 뭐 이런 거. 또 면접 딱 갔는데 빌려서 간 티가 너무 팍팍 나면 또 안 되잖아요. 예. 좀 이런 상태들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와서 이용해 보니까 어떠세요?
네, 깨끗하고 새 옷 같아서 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 뭔가 좋은 기운 팍팍 올 것만 같아요?
네네.
<laughs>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대여한 이 정장을 입고 좋은 기운 팍팍 얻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 자, 이 사회의 첫 발을 내딛는 이 사회 초년생들, 또 이 청년 구직자들 굉장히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작은 도움들이 다 모여서 우리 청년 구직자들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거고 너무 좋은 것 같으니까요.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이곳에 오셔가지고 필요한 서비스 잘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첨단종합사회복지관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. 대박나라! X small이네. Large. Large, large.